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2월달 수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2월달 매매 순이익은 보시면 38만 4천원 정도 나왔고요. 세금 한 28만원 정도 나갔네요. 그리고 저의 자산 증감을 보도록 하면 자산 증감은 마이너스 32만 1,545원 정도 빠지면서 끝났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자산 증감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이번 달은 적자 보면서 끝났고요. 그리고 금액은 안 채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시면 또 2월달 5,077만원 정도 되기 때문에 이 돈 가지고 3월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달은 적자로 끝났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비중은 지금은 주식 한 60% 들고 있고요. 예수금 한 40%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. 시간이 밤 10시 54분 정도 됩니다. 한 10시간 정도만 되면 3월장이 이제 시작되고요. 저는 좀 경제방송 좀 보다가 잠잘 생각입니다. 3월달도 모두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.